3일 차 아침을 지금 아침 7, 8시 되는데 에사 베이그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오늘 여기 바람이 많이 불어요. 나 지금 여기에서 하루 2.5일 밖에 안어 아. 계속 시차 적응에 실패해 가지고 뭐한 이거 5시 되면 피곤해 죽겠는데 오늘은 좀 괜찮게. <laughs> <laughs> 네 한번 이 아침을 보여 드린다면 뉴욕의 아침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여기 나이키 광고도 하고 있고 다들 바쁘게 움직여 신도 네. 있고 에스 네. 베이 자리 많다 <놀람> 어 어? <놀람>

훈제양어 크림치즈 그리 케이퍼 토마토 양상추 이렇게 여러분 음. 여기는 브루클린 덤버브릿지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스냅 촬영을 할거기 때문에 오 제네시스 제네시스입니다 촬영은 제네시스 신기하다, 전 세계 어디. 뭐. 동생은 안 보이겠지만, 여기가 바로 브루클린 브릿지입니다. <목소리> 여기 바로 브루클린 브릿지입니다. 네, 저쪽에 바로 맨하튼이고요. 이쪽으 가면 브루크 지금은 줄리아나스 줄리아나스라는 피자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피자집에서 다시 끌게요 안녕 지금은 줄리아나스라는 피자집에 왔습니다 보이시나요? 홀파이어 석탄으로 만든 진짜 뉴욕 줄리아나스 피자 <laughs> 와. 게 바르게리타, 화이트, 화이트, 음. 갈릭 앤뭐 치즈인가? 음. 진짜 프레테온, 석탄 석 음 파도피자 같아 부없이와초콜릿초콜릿 청크? 바닐라 초콜릿 청크 까 나는? 콘으로 한 개만 하겠다 한 스푼만. 음. 아니 한번. 올타고를 가볼까. 페리 타고. 궁금해서. 돈을 떠나서 궁금하니까. 어, 지터 그러니까. 오늘 어떻게 해나. 알비에 뽐테먼 스트리트. 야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한대로 하고 하면은 티켓이 나옵니다. 이거 타고 가면 됩니다. 그러면 배터리가 없어다가 다시 켜볼게요 네, 뒤에서 오르면 전 n Your tour guide, this is a little bit breezy upstairs. So, if at any time you're uncomfortably cool, you're always welcome to come on down and come. That date is so important that is appearing on our Book of Law carried by our Statue of Liberty. When you zoom in, you'll see it in Roman numerals, and it is also the height of our World Trade Center, is 1,776 feet. By the way, a side note on the World Trade should you go out there. 버스 같은데 공짜라고하더라고요그라서 굿더라도, 굿 다운 다운 더라도 굿더라도, 라블라도라도굿 우와, 씨. <laughs> 자, 트왕상님. 트왕상님 계시는 트럼프 빌딩입니다. 사람이야? 어? 저거 사람인가봐. 오 그래 오울두개할 음. 어. 거잖아 네. 이거랑 이거 아야 예. 아. 베이지 미프였고. 프라이드 라이스에 오렌지 치킨. 밥먹무맛 있어. 네? 응. 베이징 비먹어봐먹 있어. 먹 있어. 밥먹먹 맞잖아. It wouldn't work well in our house because I like, um, oh, so was only going to do water. So what can I really do? Yeah. Mm -hmm. yeah. Oh, all right. Which, mm -hmm. Many opportunities say, be, um, are open. Mm -hmm. to you. No, I, I, if um, you stick them out. out like pick a ball. What? you're Well, yeah, it's getting better, but like I walked in today. Oh my god, okay. 키드라는 뮤지컬을 보러 갈 예정입니다. 최근에 한국은 최근에 조금 작년 말에 한국에서 개봉했었는데 영화로. 그럼 뮤지컬은 어땠지 봐보고 뭐 나서 소감을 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야 에메랄드스 싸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못싸 뭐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밥도 있네 이렇게 안에 밥도 기본적으로 주는 빨간 소스가 맵네요 엄청. 차에 적응을 못 해가지고 아, 다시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최에 버티다가 12시에 자려고 아, 첫날에는 5시에 자고 어제는 9시에 잤거든요 그러니까 이 몸이 안 버텨주는 거예요 버티다가 오늘은 12시에 자야겠다 이게 지금 미국에서 사실 삼순이 여행으로 지금 3일 2일 월화 3일밖에 안 했었지만 10달러에 이걸 먹는다? 많이 안돼 이 정도면 맛도 괜찮고 근데 뭐 이렇게 존맛탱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뭐가 볼만하다 내일 치폴레를 먹는데 과연 치폴레는 어떤 맛일지 진짜 궁금합니다. 얘랑 뭔가 뭐제 생각에는 얘랑 비슷할 것 같은데 아니 차이가 날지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걸 샀거든요. 유에스폴로. A.S.S.N 아, 찐인가요? 아 이걸 진짜 찾아보긴 할건데 아 너무 싼거에요 3개에 66달러 말이 안되는거 같은데 음그 폴로가 아니네요 그냥 미국의 폴로 협회에서 만든 브랜드인데 그냥 브랜드 없는 옷치고 나쁘지 않은 가격이지 않나. 이거 뭐 그렇습니다. 오함 환불할지 말지좀 생각을 해보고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안녕.